즐거운 수학놀이 시간입니다. 오늘 놀이는 덧셈뺄셈 가위바위보입니다. 오늘 놀이는 짝꿍끼리 하는 놀이입니다. 짝꿍과 가위바위보를 할 겁니다. 이때 낼 수 있는 수는 6가지. 만약 2와 4를 손가락으로 냈다면 둘을 더한 값을 외칩니다. 한 친구가 더한 값을 말했다면 다른 친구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값을 말합니다. 이렇게 5번을 하고 나면 미션 성공! 친구가 틀릴 땐 비난보다 도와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.